찬송 한번 해보시죠.
야, 나는 저렇게 밝은 달은 처음 봤다.
엄마, 찬양 한번 해보시죠.
응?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예수여 나를 도와주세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
<laughs> 아버지 머리가 딱 나와. 하나님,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나의 입술은 주님
우리 가정에. 해처럼, 태양처럼.
야, 이제 다 완전히 뜬다.
닮은 듯하나 예수여 나를 도와 주소서.
나는 이렇게 꺼먹고.
여기 와서 해봐. 예, 여기 와서.
응? 아니야, 여기 잘 되겠어.
여기 와서.
짜잔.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하나님이 주무시다 창문 열고 보는 거야, 밤에. 해봐.
야, 이렇게 떴어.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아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꼭 올바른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큰아들, 딸, 며느리, 손자, 아버지, 아버지, 항상 아버지 좋은 가정, 좋은 훌륭한 가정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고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올바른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항상 아버지 기쁘고 즐거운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밤에는 달처럼 낮에는 해처럼 살아갈 수 있는 이 기쁨 믿음 백권사 체험증 권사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 말에서 하나님 영광 크게 올려드리는 부부가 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아버지 양치하시고 한마리 양 사랑하듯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믿음을 갖고 저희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고마워요. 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낮엔 해처럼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나 앞에 지키어 마려 많은 사람 만민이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그 소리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습이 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다 아버지 앞에 의지하고 오늘도 날 구원하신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